네, 안녕하세요. 서대원 정비샵입니다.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. 날씨 좋죠? 저희 가게 앞에는 이렇게 성남동 성당이라고 해서 어, 성남시의 가장 큰 예, 성당이 이렇게 건너편에 있습니다. 오늘은 장날이에요. 모란 장날. 장날이라 좀 있으면 사람들 엄청 많이 여기 올 겁니다. 모란장은 저기 있어요. 저기 저기 건너편 잘 안 보이시죠? 네, 오늘 아침에 내조 차량이 들어왔는데요. 어, 이 차가 증상이 어, 중고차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음, 아, 공회전 상태에서 엔진이 약간 부조한다고 해서 어, 기화기 조정을 좀 하러 왔고요. 기화기 조정하면서 이것저것 좀 봐주고 있는데 타이어 조수석 뒤쪽에 바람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없, 없는 걸 확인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며칠 전에 어, 뭐 보험회사 나와서 빵꾸를 확인했는데 안 샌다고 해서 바람을 넣고 타고 다닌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한번 보니까 이게 타이어와 휠 사이에서 새고 있어요. 그래서 요 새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 동영상을 좀 찍게 되는데 한번 봐보세요. 요렇게 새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아, 잘 안 보이나? 정말 미세하죠? 안 보이나? 예, 보이나? 보세요. 예, 자, 보자, 자, 올라오죠, 올라오죠. 기포가, 기포가, 기포가 이렇게, 이렇게 올라옵니다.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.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휠하고 타이어 사이에, 그러니까 이게 휠이 알루미늄 휠인데 이제 휠을 이제 도금을 하다 보니까 그 도금이 오래되면 벗겨지거든요. 부식 때문에. 그래서 종종 이렇게 타이어와 휠 사이에서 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해서 이제 바람이 새는 거 확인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타이어를 탈착을 한 다음에 휠 그 사이를 솔 그라인더로 문대해서 청소를 한 다음에 마무리하면 예, 바람이 안 셉니다. 예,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하루를 시작해 봅니다. 아, 오늘 좀 제가 좀 말이 많네요. 아, 오늘 즐거운 토요일이라 또 말일이고, 아, 맞다. 오늘 수금도 좀 해줘야 되고 결제도 해줘야 되고 월세도 보내야 되고 우리 동생 또 월급도 줘야 되고 <laughs> 할 일이 많네. <laughs> 일단 그거부터 좀 하고 일을 저희 시작해야 되겠네요. 왜냐면 이 돈 보내는 거 빨리빨리 보내줘야 되거든요. 안 보내면 하루 종일 머릿속에 있어요. 돈을 보내야겠다는 생각이. 또 일이 안 되기 때문에 보낼 건 보내고 또 돈 벌 건 벌고 그렇게 하루 시작하겠습니다. 야, 뭐야, 화이팅 합시다.
화이팅!
아, 오케이.
말쭉!
아직까지 제 얼굴도 공개 안 하고 잘생긴 우리 동생만 공개하도록. 오늘 아침에 동생 출근해서 머리 어, 치장하면서 저보더니 <laughs> 한마디 하더라고요. 괜찮아 보이죠? 이렇게. 예? 아주 잘생겼다는 표현. 예, 자신 있는 표현 좋습니다.
맞습니다.
예.
젊은 사람들이 파이팅 넘치게 일하고 있으니까 한번.
아, 좋습니다. 예. 이렇게 이렇게 시작합니다. 저는 돈 보내러 갑니다. 오.